어머니인가?
배달? 누구야?
배달이 문 열고 들어오면 진짜 무섭지.
남잔데?
누구예요?
누구야?
아빠 왔어.
어? 아빠? 아빠?
아니, 저희가 실수, 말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많이 했네. 말 실수 많이 한 것 같은데 지금.
뭐야?
밥 먹고 할까, 윤슬아, 우리? 싫어. 왜? 그러면 이것만 다 하고 먹을 거야?
다시 만난 거야?
아, 다시 만나?
자상하다.
됐지?
어.
어, 진짜, 어, 그, 어, 그, 그냥 아빠야. 네.
잉? <laughs> 어, 흐른다, 흐른다.
닦으면 되지.
안녕하세요. 저는 이예서의 예비 남편이자 이윤슬의 아빠 우도윤입니다.
아, 예비 남편이자.
아, 지금 사귀는 남자친구예요?
아, 그렇구나. 일단 저는 내년 봄쯤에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동갑?
아니요, 두 살 오빠예요.
두 살 오빠?
네.
어, 이 년째 꽤 오래됐네요.
오빠네 부모님도 결혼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찬성이에요.
아,
응. 찬성이에요. 되게 좋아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윤슬이가 있는 사실은 모르시니까. 이제 윤슬이가 있는 사실은 모르시니까.
아이고, 이건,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이제 아시겠네?
빨리 말씀드려야지. 방송 나오기 전에.
이게 무슨 일이야? 당연히 양쪽 부모님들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도윤 씨 부모님이 윤슬이 존재를 모른다? 이거는 어른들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럼, 그럼.